아, 신형 개조 완벽하게 끝낸 레인지로버 사 점 사 공오 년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어, 이천오 년 레인지로버 사 점 사 커스텀 배기 작업입니다. 이 차량은 팔 기통 자연흡기에 배기 소리가 아주 좋아요. 머플러는 엔드만 작업을 했고요. 뒤에는 사각팁 티탄 제이에스알 제품이에요. 어, 그런데 여기 견인고리 때문에 머플러 팁을 더 넓히고 싶어도 넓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머플러 팁 왼쪽과 오른쪽에 간격이 조금 좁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작업했고, 배기 사운드 위주로 작업을 해가지고 어, 작업을 했어요. 일단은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어우, 소리 엄청 좋네요. 밟아주세요. 네, 스톱. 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서는 부밍음이 거의 없네요. 네, 한번 밟아주세요. 아, 실내에서는 아주 스트레스 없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밖에서 듣는 소리는 뭐 에이엠지스럽게, 에이엠, 음, M은 아니고 됐어. 에이엠지 스타일로 소리가 잘 나왔는데 실내에서는 어, 소리가 아주 조용해요. 장거리 운전, 장거리 운전도 아주 스트레스 없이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꽁스모터스 커스텀 배기 작업이었습니다.